오십일 번에서 오십이 번. 쌤, 이건 무슨 내용이에요?
아, 도서관에 대한 내용이에요. 요일, 시간, 책을 빌리는 방법, 반납 이야기하고 있어요.
아, 도서관 이용 안내네요.
네.
그럼 책은 몇 권까지 빌릴 수 있어요?
다섯 권 빌릴 수 있어요. 그런데 기간 내에 반납해야 돼요.
왜요?
반납하지 않으면 이야기했어요. 반납하지 않으면 빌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반납해야 합니다.
아, 그래서 오십일 번 정답은 이 번.
이 번. 오십이 번. 정답도 이 번.
이 번.